반갑습니다. 세상의 모든 고양이 채널 오신 걸 환영합니다. 세상의 모든 고양이 네이버 카페 회원님께서 보내주신 마구로 주레라는 고양이, 애완고양이라고 되어 있는데 반려동물이죠. 반려고양이용 간식을 고양이들과 같이 나눠 먹겠습니다. <clears throat> 검색을 해보니까 한, 한, 한 캔이라고 하긴 뭐하고 플라스틱으로 되어 있고요. 육십오, 육십오 그램이네요. 약간 양은 적은데 간식용으로는 적당할 것 같습니다. 마구로 쥬레, 마구로니까 참치로 되어 있고 회사는 이나바 일본 겁니다. 일본 거니까 저희는 일본 거 상당히 신뢰하기 때문에 어느 정도 믿고 먹여도 된다고 판단하고 있고요. 사사미 하이리니까 마구로 쥬레 사사미 들어있다는 개념이고요. 가격이 한 천이삼백 원, 조금 비쌀 땐 천사백 원 정도 하는 것 같습니다. 어저께 처음 먹여봤는데 무지하게 잘 먹어서 기호성은 아주 좋다고 판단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하나 더 애기들하고 입맛 없는 애기들하고 먹이는데, 저희는 이거를 그냥 먹이는 게 아니라 사료에다가 섞어서 비벼주겠습니다. 일단 오늘 사료는 샘플 사료 내추럴 코어 거 몇 개 뜯어가지고 아까우니까 다 먹어야 되니까 고양이들한테 샘플 사료 내추럴 코어 거를 몇 개 뜯어갖고 마구로 구레랑 섞어가지고 애기들한테 간식 겸 식사 대용으로 주겠습니다. 세상의 모든 고양이 회원님께서 각종 샘플하고 간식을 몇 가지 보내주셔가지고 애들이 맛있게 잘 먹고 있고요. 지금 시충이들이 뭐가 어디가 잘못됐는지 밥을 안 먹어갖고 걱정인데 간식으로다가 입맛을 돋구겠습니다. 집에 열대 마리 고양이가 있었는데 지금 많이 아프고 병원에 입원하고 그러다 보니까 열 마리만 분량을 만들어 갖고 먹이고 있습니다.
캔이 아니고 플라스틱이라서 좀 더 안전하고 입이 다칠 염려도 없고 하단이 둥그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안에까지 쏙쏙 다 파먹게 되어 있습니다. 캔은 실은 파먹기가 어렵거든요. 한 삼분의 일이나 절반밖에 못 먹고 나머지는 버리게 되기 때문에, 그리고 입을 주변에 날카롭기 때문에 입을 다치는데 이거는 입도 다칠 염려도 없고 이런 식으로 둥글게 되어 있어서 고양이가 다 파먹을 수가 있습니다. 저희는 비닐봉지에다가 캔이랑 사료를 싹 섞어서 넣고, 사료만 넣는 게 아니라 몇 가지 영양제를 좀 넣겠습니다. 유산균 비니백, 그냥 주면은 잘 안 먹을 수 있지만은 이렇게 간식에다가 팍팍 섞어주면은 괜찮고요. 자로에서 나온 엠에스엠 식이유황인데 옵티 엠에스엠이죠. 엠에스엠은 옵티 엠에스엠 먹이셔야 됩니다. 다른 엠에스엠 같은 것도 없는 거 먹이면 중국산일 수도 있고 효과 없습니다. 엠에스엠을 좀 쳐줍니다. 엠에스엠은 한 일 그램까지도 소형견, 소형 강아지 기준 오 킬로그램죠. 한 일 그램까지 먹여도 상관없고 하루에 이삼백 그램 정도 꾸준히 먹이시거나 오백 그램 정도 먹이시면 도움이 되고요. 유산균이 들어갔으니까 식이섬유가 같이 들어가면 좋겠죠. 유산균의 먹이가 되고 장내 환경을 좋게 하는 것. 유산균보다도 오히려 장내 환경을 좋게 하는 차전자피나 식이섬유, 올리고당이 더 좋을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넣어주고 싹싹 비벼줍니다. 냄새를 맡고 우리 고양이들이 이미 대기를 하고 있는데 많이 좀 상황이 이렇습니다. 그래서 까만 비닐봉지나 어떤 조금씩 계속 주겠습니다. 내려주세요, 내려주세요. 고양이 울음소리 들리시나요? 밥 빨리 내놓으라는 그런 신호인데 일단 열 마리 분량이 준비됐고, 칼슘 oxalate 결석이 있는 고양이한테는 저희가 칼륨을 소량 뿌려줍니다. 한 오분의 일 캡슐 정도 식사할 때마다 뿌려주면 괜찮고요. 마그네슘도 같이 넣어주면은 칼슘 oxalate 결석도 도움이 되고 신장에도 도움이 됩니다. 역시 한 오분의 일 캡슐 정도 뿌려줍니다. 암컷 고양이고 칼슘 oxalate 결석으로 방광 결석 수술했기 때문에 칼륨과 마그네슘이 들어있는 그런 사료고요. 다른 고양이는 이거 절대로 먹으면 안 되죠. 칼륨과 마그네슘이 들어있으니까. 뽀뽀와 슈슈, 분홍이는 먹었기 때문에 하나, 하나, 이, 꾸렁이 오세요. 꾸렁이, 꾸렁이. 분홍이는 좀 작은 미니컵에다 주겠습니다. 원래 분홍이는 KITTEN 사료를 먹는데 오늘 그냥 섞었으니까 맛배기로다가 송로사료 조금 먹습니다. 예삐도 먹고 입맛 없는 곰달래도 입맛을 돋구기 위해서 마구로 쥬레를 같이 섞으면 먹습니다. 아래는 엄마, 위에는 아들. 아들은 스트루바이트 결석으로 요도로 성형술을 했고, 엄마 고양이는 정반대 성분인 칼슘 옥살레이트 결석으로 방광 결석 수술했습니다. 전혀 반대의 성분의 사료를 먹어야 됩니다. 두 마리는. 이쁜이와 열여섯 살 먹은 피터. 이쁜이는 뽀뽀가 괴롭혀갖고 항상 숨어 있습니다. 동이한테도 사료 배달이 왔습니다. 구내염하고 치주염 치료를 한 이후부터는 식욕이 폭발해가지고 아주 잘 먹습니다. 여러가지 질병이 있는데 신부전부터 여러가지 난치병이 있는데 잘 먹어야지 고쳐지기 때문에 잘 줘야 됩니다. 기적의 고양이 동이한테 잘 먹으니까 잘 버텨주고 있습니다.